안녕하세요. 따뜻한 보건티입니다. 오늘 보건선생님들이랑 같이 수업 얘기를 해보려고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경력 있으신 선생님들은 보지 마시옵고 그 신규 선생님들이 조금이라도 어떤 도움을 얻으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가지고 음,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보건수업 첫 번째 시간에 대한 저의 경험들과 그 다음에 그냥 경험들, 음, 조언이라고 하기엔 좀 어렵고요. 음, 이후에도 저희 보통 십칠 차시 하니까 십칠 차시 수업을 어떻게 했었는지 일주 일 영상 해가지고 올리면서, 어, 고민도 같이 나누고 그리고 조금이라도 어떤 남들은 어떻게 했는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한 학기 동안 영상은 그렇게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음, 먼저 첫 번째 보건 수업 어떻게 했었는지, 음, 소개를 드릴까 합니다. 저는 지금 이십이 년도에는 특별한 사정으로 휴직을 하고 있고, 어, 이십일 년도까지 했었던 여러 가지 수업들 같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 제가 이제 오 년 차라서 코로나 이전에도 수업을 했었고 코로나 이후에도 수업을 했었습니다. 어, 코로나 이전에는 확실히 오프라인 수업 활발하게 했었고 코로나 때 온라인 수업하면서 다양한 도구들을 아이들이 많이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어, 디지털 도구들을 활용해서 오프라인에서도 수업을 했었는데 아이들이 확실히, 어, 참여도도 좋고, 어, 집중도 하고 그래서 온라인 도구들도 활용하셔가지고 지금 앞으로 보여드릴 것 같이 수업에서 활용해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옛날에 했던 템플릿 보여드리면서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어, 첫 번째 수업은, 어, 정착을 한 뒤로는 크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되었었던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제 소개, 안 할 수 없으니까 제 소개 꼭 해야 될 것 같고, 두 번째는 보건 수업을 소개하는데 보건 수업에서 우리가 무엇을 배워야 하는지 그 목표, 그리고 세 번째는 보건 수업에서 지켜야 하는 규칙, 이렇게 세 가지를 소개를 보통 하고 있습니다. 음, 다 비슷하게 수업하실 텐데 저 수업하기 전에 항상 생각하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씩 찬찬히 읽어드릴게요. 어, 이 개념대로 우리는 일 학기 첫 수업 때 학생들이 교과에 대해 가지고 있는 막연한 편견을 일순간에 날려버려야 된다. 그래서 이를 위해서는 첫 수업에서 이 교과를 배워야 하는 이유를 삶의 맥락과 관련지어 이야기해 주어야 한다. 이 지식이 삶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분명하게 알려주어야 한다. 이거는 이제 김태현 선생님의 책에서 이제 가지고 온 구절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구절을 읽으면서 음, 내가 수업에서 애들한테 이거 꼭 얘기해주고 시작해야 된다, 이런 거를 되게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수업에 대한 일단 마음에 어떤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될 것 같고, 이 수업이 꼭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스스로 좀 정리를 해봐야 될 것 같고, 제가 정리한 이유들을 아이들한테 소개시켜주면서 아이들을 좀 설득시키는 그런 과정이 필요한 것 같아요. 음, 물론 애들이 금방 까먹겠지만 그래도 첫 수업에서 내가 이렇게 진지하게 나오는데 니네가 내 수업을 막대할 순 없다, 이런 느낌을 좀 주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래서 늘 학생들에게 자율이라는 말을 강조한다. 자는 율이 있어야지만 그 진가를 인정받을 수 있는 것이며, 축구 경기가 재미있는 것도 선수들 간의 규칙이 있어서 그 안에서 마음껏 경기를 하기 때문임을 이야기한다. 그래서 학기 초가 되면 수업을 하기 위한 기본 경계를 많이 세우는 편이다. 종치기 전에 자리에 앉아야 된다. 선생님과 친구가 말을 할 때는 들어야 한다 등을 요구하고, 학기 초에는 이 최소한의 경계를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한다. 그리고 이 경계가 선생님의 힘을 자랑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학생들과 함께 더 나은 수업을 이끌어가기 위한 최소한의 약속임을 강조한다. 그리고 삼월 이후에는 경계를 강조하기보다는 학생들을 더 존중하는 방향을 택하여 학생들의 목소리를 들어주고 그들의 감정을 읽어주려고 노력한다. 그래서 일단 삼월 달에는 경계를 확실하게 세우는 달이잖아요. 그런데 이 경계는 되게 되게 최소한으로 해가지고 애들한테 엄청 강조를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내가 생각했을 때 이 최소한을 반드시 지킬 수 있도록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제가 소개드릴 첫 번째 수업의 제 경험은 주로 이 두 가지 목표를 세우는 거랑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경계를 세우는 거, 그거 두 개를 확실하게 잡고 갈 수 있는 수업이 되려고 노력을 하는 그런 수업입니다. 그렇다는 게 아니고요. 그래서 제 소개를 할 때도 저는 이제 두 번, 첫 번째 목표인 보건 수업의 목표 같은 거를 강조하기 위해서 어, 저의 소개를 활용을 합니다. 요거는 어떤 수업을 할 때든지 간에 이렇게 했었는데, 어, 진진가라고도 하고 하얀 거짓말이라고도 하는데, 선생님에 대한 내용 중에 사실이 아닌 문장을 골라라 라고 하면서 음, 요렇게 이제 보여줍니다. 이렇게 구성한 이유는 다 보건 수업과 관련된 내용이기 때문에 찬찬히 설명을 하면서 보건 수업이 왜 필요한지 이런 주입, 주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여주고 설명을 하면서 제 개인적으로 제가 가지고 있는 보건 수업에 대한 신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이유, 이런 걸 아이들한테 설명을 해줍니다. 선생님들도 이렇게 하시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 애들이 이렇게 맞춰보라고 하면은 그래도 열심히 맞추는 친구들이 있으니까 처음에 첫 수업에서 분위기가 조금 풀어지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절대로 막 풀어지게 두시면 안 되고 그 다음에 바로 이어지는 이 답안을 설명을 하면서 보건 수업이 필요한 이유를 아주 진지한 표정으로 이야기를 하시면 그러면 애들이 좀 진지해집니다. 음, 아이들한테 이 다섯 가지 내용 중에서 보건 수업에 어떤 단원을 배웠다면 이 일들을 막을 수 있었을 것 같은지 내, 저의 에피소드도 설명해 주면서 아이들한테 이제 단원을 연결시킬 수 있도록 퀴즈를 다시 냅니다. 그래서 피를 너무 많이 흘려서 응급실에 실려간 적이 있다. 이것도 사실이니까 저의 에피소드를 재밌게 설명을 해주면서 어떤 수업의 단원이 필요했을지 이렇게 애들한테 물어봅니다. 저희 응급처치 단원을 배웠다면 피가 이렇게 철철 흘려가지고 응급실에 갈 정도는 되지 않았겠죠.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그 다음에 선생님은 다리에서 또 떨어진 적이 있다. 다리에 떨어져 본 적이, 그 높은 다리는 아니고 낮은 다리에서 떨어져 본 적이 있거든요. 제 에피소드를 얘기를 하면서 안전사고 단원을 이제 소개를 시켜주고, 이 부분을 잘 배웠다면 다리에서 떨어지지 않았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줍니다. 소개를 해주면서 보건 교과서에 어떤 단원이 있는지 아이들이 좀 후루룩 살펴볼 수 있도록 해줍니다. 요거 할 때 이런 거 말고도 단원으로 하는 빙고 수업도 했었어요. 그래서 단원을 아이들이 적어보게 한 다음에 그 단원들을 이렇게 빙고로 맞춰가면서 아, 이런 단원이 있구나, 이렇게 단원 이름을 좀 간단하게 익힐 수 있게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생각을 해보셔서 아이들이 좀 참여를 할 수 있는 수업이어서 애들이 보건 수업에 대해서 재밌을 것 같다는 기대감을 주면서도 보건 수업이 필요한 이유, 그리고 이 수업의 목표가 무엇인지를 생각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중요한 거는 이제 애들이 그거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내 이야기라고 느껴야 되잖아요. 그래서 온라인 수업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보건 수업에 대해서 어떻게 기대를 하고 있는 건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물어보았습니다. 이렇게 물어보니까 애들이 너무 따뜻한 답안들을 많이 적어주었어요. 이제 가장 많은 거는 응급처치 교육에 대한 기대, 이런 것들이 가장 많았어요. 그리고 이외에도 어렸을 때 익사사고를 겪은 적이 있는데 익사사고를 겪게 되었을 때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우고 싶다. 이런 거 적어준 친구들 한 번씩 읽어주면서 아, 우리 이런 단원도 있다. 심폐소생술 단원 이야기하면서 익사사고도 얘기해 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단원을 연결시켜주면서 아이들한테 답안을 적은 친구들을 격려도 해주고 같이 이야기도 공유할 수 있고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제 패들렛이라는 온라인 도구도 사용할 수 있고, 또 이거 이외에도 구글 설문지 같은 걸 이용해서도 익명으로도 받을 수 있고 기명으로도 받을 수 있으니까 음, 그렇게 해가지고 보건 수업에 대한 아이들의 기대를 직접 써볼 수 있게 하는 활동도 꽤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기본 규칙, 기본 규칙을 설명을 해줘야겠죠. 저는 이제 두 가지를 굉장히 강조를 하는데, 첫 번째는 수업 시간에 종치고 선생님이 들어왔을 때 다 같이 자리에 앉아 있는 거. 그다음 두 번째, 교과서 가져오는 거. 이 두 가지만 꼭 지켜달라고 하고 삼월 한 달 동안에 그 경계를 분명하게 세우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늦게 들어오거나 교과서 안 가지고 온 친구들이 있으면 지킬 수 있도록 좀 경계를 세우는 작업들을 삼월, 사월 이렇게 열심히 했어요. 그러다 보면 아이들이 적어도 수업을 우습게 생각하진 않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규칙을 매우 매우 강조하면서 수업을 끝내고는 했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어, 여기까지 그냥 제 이야기를 풀어봤고요. 두 번째부터는 이제 진짜 수업을 나가보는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들이 준비하시기 전에 최대한 부지런하게 올려볼게요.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댓글이나 좋아요로 표시를 해주시면 제가 또 다음 영상을 부지런히 올리는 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따뜻한 하루 되세요.